어? 뭐야? 안녕하세요, 라친놈입니다. 이번에 라부부 신상 미니 라부부가 있다고 해서 크림에서 웃돈 주고 구매! 솔직히 저는 왕크니까 왕귀엽다 주의거든요. 그리고 실물은 못 봤지만 미니 라부부 뭔가 조금 이상하게 생겼던데 제 취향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요청에 따라 오늘 한번 언박싱! 이 미니 라부부가 알파벳 시리즈라고 해서 A부터 N까지 Z까지가 따로 있더라고요. 근데 색상을 봤을 때 A부터 N까지가 조금 더 귀엽다고 해야 되나? 밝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A부터 M까지 있는 박스로 구매! 제 위시는 역시나 이 핑크색 시크릿! 이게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앞줄 일곱 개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이제 시크릿 나올 때 됐잖아! 나 시크릿 주라고! 요거부터 박스 크기만 보더라도 기존 라부부보다 작다는 점. 이제 잔말 필요 없이 스겜! 야바! 너무 귀엽잖아! 진짜 쬐끔해요. 어? 뭐야? 아, 저 놀랬어. 이거 물음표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시크릿인 줄 알았거든요? 물음표도 있잖아. 이 안에는 방부제와 스티커까지. 다음! 제가 생각했을 땐 요거는 M이지 않을까. M 등장! 잠깐만, 너무 재미없게 배열을 해놨는데? 그럼 얘는 L이겠네요? 오픈! 지모모인 것 같거든요? 원래는 이게 일 세대에서는 시크릿이었는데 L 등장! 너무 무미건조한데? 이건 그럼 K? K! J? J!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? 그럼 얜 I? I! 잠깐만! 언박싱이 재미가 없잖아! H? H! 여러분 이거 하얀색 하얀색이니까 비교 도와드리자면 어때요 여러분? 큰 게 더 귀엽지 않나요? 뭐야, 그러면 A, B, C, D, E, F, G 겠네! 결과값은 이 편에서 까뜨.